오늘은 제네시스 GV70 보러 왔습니다. 와, GV70 여기 4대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제 후륜구동 모델이니까 overhang이 굉장히 짧아요. 그리고 휠베이스가 산타페보다 길거든요. 앞쪽 부분을 굉장히 넓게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닛이 굉장히 길죠. 전형적인 후륜구동 자동차의 이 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두 줄로 지나가는 주간주행등 이렇게 명료하게 들어오고요. 요즘 이렇게 램프를 4개로 하는 것도 이제 제네시스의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저는 이 부분이 확실히 눈에 띄긴 하네요. 불량 아닙니다. 불량 아니고 보닛이 이렇게 덮고 있는 거 맞아요. 이게 단차라고 하기보다는 여기 이렇게 마감도 돼 있거든요, 안쪽에. 의도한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보닛이 그릴이나 램프를 덮는 디자인들을 많이 하는 차들이 있거든요. 이 차도 지금 윗부분이 이 헤드램프를 다 덮었는데 어색하네요. 네, 지금 이 차는 스포츠 에디션이에요. 스포츠 에디션 모델이라서 이 범퍼 하단도 조금 다르고 이런 부분도 훨씬 더 이렇게 디테일 같은 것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살짝 역동적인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런 스포츠 에디션을 운영하고 있고요. 자, 이 라디에이터 그릴 같은 경우도 굉장히 크죠. 이 다크 크롬 사용했고 이렇게 중간중간에 포인트 넣은 부분, 디테일하게 만들어 놓은 부분까지도 있습니다. 그리고 범퍼 하단 쪽도 이렇게 격자무늬 사용했고요. 공기 흡입구 쪽도 격자무늬 전부 사용했습니다. 자, 아까 요 튀어나온 부분 있잖아요. 요 튀어나온 부분까지도 이렇게 마감이 돼 있어요. 단차라기보다는 뭐 디자인적으로 만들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약간 송곳니 만들어 놨습니다. 자, 지금 엔진 같은 경우 기존의 다른 차들과 마찬가지로 일단은 육각 구조 만들어 놨고요. 그 안에다가 엔진을 집어넣어 놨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powertrain이 디젤도 있잖아요. 디젤의 의미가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디젤 같은 경우는 기존에는 이제 최대 토크가 굉장히 높아서 상당히 그런 격렬함들이 어느 정도 있었는데, 이제는 이 새로운 터보 엔진들이 연비 빼고는 디젤보다 훨씬 더 우수합니다. 물론 연비 차이는 굉장히 있긴 하지만 그래도 힘 자체에서는 가솔린 터보 엔진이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이제는 디젤이 조금 설 자리를 잃지 않았나 그렇게 보이고, 후륜구동 모델 뭐 무게 밸런스 이런 것들 위해서 배터리는 아예 뒤쪽으로 이동을 한 것 같고요. ECU 같은 경우도 이렇게 앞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지금 ECU 옆으로도 아무것도 없죠. 지금 뭐 냉각 이런 것들도 신경을 쓴 것 같고, GV80 때부터 제네시스가 ECU를 바꿨습니다. 기존에 쓰던 것보다는 훨씬 더 좋은 ECU로 교체를 했고요. 자, R타입의 MDPS도 들어가 있고요. 이 스포츠 에디션은 21인치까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무광으로 장식이 되어 있는 휠이 있어요. 이 안쪽도 직물 소재 마감이 되어 있고 에어커튼 시스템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단 부분까지도 이 격자 무늬를 사용하면서 조금 더 완성되어 있는 느낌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 라인, 굉장히 굵게 잡힌 아래로 떨어지는 라인은 제네시스가 추구하는 캐릭터 라인이고요. 이 라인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전 모델에 들어가고 있는데 GV70 같은 경우는 위에도 라인을 하나 더 잡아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각을 계속 줬죠. 각을 주면서 넓어지는 느낌. 이거는 이제 리어 펜더를 조금 더 도드라지게 보이게 하는 부분이고요. 보통 주유구를 이렇게 잡는 경우는 많지 않은데 디자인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 다 만들었고요. 그리고 GV70의 가장 큰 공을 많이 들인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쿠페처럼 이렇게 끝까지 부드럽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물론 포인트는 이렇게 한번 꺾어주지만 기본적으로 이 윈도우 같은 경우가 이렇게 끝까지 쫙 잡아 당긴 모양입니다. 그리고 저 창문 열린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뒷유리는 이 정도까지밖에 안 열리는 것 같고 이중접합 유리를 뒷좌석까지 사용을 했네요. 자, 뒷모습. 일단 스포츠 에디션 모델이기 때문에 이제 원형 베이가 양쪽으로 뚫렸고요. 스포츠 에디션 아닌 모델들은 오각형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길게 머플러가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디젤 모델은 이렇게 머플러가 나와 있지 않고요. 그리고 지금 이 두 줄로 가는 부분 주간주행등 있고 방향지시등이 아래쪽으로 나옵니다. 공식 영상에서도 이 부분 가지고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하셨는데 sequential 타입은 아니고요. 그냥 반짝이는 타입이고요. 이걸 합쳐주면 훨씬 더 좋죠. 확실히 합쳐주면 좋은데 별도로 빼놨습니다. 이쪽 부분도 여기는 완벽하게 두 갈래로 나뉘어져 있는데 G70처럼 이 옆쪽 부분은 이거는 그냥 한 판에다가 플라스틱 덧대 놓은 거예요. 이거를 전부 철판으로 이렇게 얇고 길게 철판으로 만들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거의 뭐 불가능에 가까울 거예요. 이렇게 대량 생산하는 브랜드에서는 이런 식으로 만들기 어렵기 때문에 플라스틱 판을 덧대 놨고요. 스포일러 역할을 하는 부분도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 이 굴곡이 상당히 볼륨감도 느껴지고 부드러운 느낌도 강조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통 SUV와 다르게 애초에 살짝 쿠페 느낌도 많이 있죠. 뒷부분을 많이 깎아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부드럽게 면이 떨어지는데 이런 식으로 와이퍼가 있는 건 살짝 아쉽죠. 이쪽으로 숨겨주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은데 이 도드라지는 부분은 아쉽습니다. 그리고 뭐 번호판이나 이런 부분을 내려놓은 것도 이 부분의 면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 여러 가지 부속품들은 아래쪽으로 배치를 했다고 합니다. 자, 트렁크 한번 볼까요? 일단 이 보이는 소재들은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상당히 고급스러운 소재들 많이 써놨고요. 이렇게 카펫도 마련해 놨고 이 아래쪽에 공간도 꽤 깊을 것 같은데 이렇게 가림막을 따로 이렇게 저장해 놓을 수 있는 부분. 자, 아래쪽에도 공간이 있습니다. 간단한 수리킷 정도 있고요. 스페어 타이어는 없습니다. 그리고 12V 단자도 마련이 되어 있고 LED도 트렁크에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은 이 레버를 통해서 접을 수가 있고요. 자, 양쪽에 레버가 있습니다. 6대4로 폴딩돼요. 4대 2대4까지 만들어줘도 좋을 것 같은데 6대4로 폴딩이 됩니다. 자, 그리고 상당히 평평하죠?
이 정도면은 굉장히 잘 뽑아낸 거예요. 제가 봤을 때 트렁크 높이를 이 겉면을 이렇게 높인 게 단차를 없애기 위해서, 좀 평평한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트렁크를 살짝 높여 놓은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제가 시트 포지션을 맞춰 볼게요. 제 키가 176 정도 되고요. 뭐 이 정도 제가 보통 안 씁니다. 그렇게 엄청나게 넓지 않죠. 뭐 불편한 공간은 아닌데 엄청나게 넓지 않습니다. G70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엔 어차피 70이란 것을 공유하잖아요. 그래서 G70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G70보다는 훨씬 더 넓습니다. 그리고 등받이 각도 조절 가능하고요. 자, 이게 딱 90도. 등받이 조절 폭이 꽤 넓습니다. 자, 이제 소재들 그리고 사용되어 있는 것들 보면 이렇게 햇빛 가리개도 있고요. 도어 트림 같은 경우도 전부 나파 가죽으로 마련이 되어 있고 카본으로 마감되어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문짝 쪽에는 이제 카본 파이버 지금 옵션이 또 들어가 있어요. 센터 터널 꽤 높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태블릿만큼은 올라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그물망을 살짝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줘도 좋을 것 같은데 지금 그냥 그물망이 사용되고 있고요. 자, 에어컨 따로 설정할 수 있어요. 독립은 아니고 그냥 여기서 에어컨을 켜고 끌 수 있습니다. 열선 시트, 그리고 별도로 통풍까지 있네. 이거는 수입차에도 많이 없는데 뒷좌석 통풍도 있다는 부분. 그리고 컵 홀더 마련이 되어 있고, 컵 홀더도 마찬가지지만 이 도어 손잡이 쪽, 이 안쪽에 있는 수납 공간도 바닥까지 전부 마무리를 해놨습니다. 이 위쪽에 썬루프 굉장히 넓습니다. 이게 옆으로 넓다기보단 굉장히 길어요. 이 뒷좌석 탑승객의 머리 위까지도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저는 뒷좌석에서 가장 놀라웠던 부분은 뭐 공간은 어느 정도 제가 뭐 예상한 정도로 나온 것 같고, GLC, X3 그들보다 살짝 더 넓은 것 같은 느낌도 있습니다. 그리고 등받이 조절 잘 되는 것도 좋고, 뒷좌석에 통풍까지 지원되는 거, 등받이 스웨이드입니다. 이거 등받이 그리고 이 엉덩이 부분은 스웨이드 재질이에요. 이거는 뭐 옵션에 따라 선택하는 폭이 다른데 지금 이 차는 천장 뭐 이런 필러 부분도 전부 스웨이드로 마감이 돼 있거든요. 옵션을 많이 넣은 모델이라 스웨이드가 돼 있고, 다른 모델들은 그냥 가죽으로 돼 있는 모델들도 있습니다. 와, 앞좌석은 디자인이 많이 달라졌죠. 확실히 명확한 컨셉을 갖고 만들긴 했는데 살짝 설명드리면 aerodynamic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해요. 비행기 날개 그 타원형의 영감을 받아서 실내를 제작했다고 합니다. 타원형 찾아볼까요? 여기 가운데 보면 이렇게 긴 타원형 있고, 여기 손잡이도 타원형, 뭐 전부 타원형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보통 이런 식으로 디자인한 차는 없었거든요. 저도 그 외관보다는 실내가 가장 궁금했었고, 아, 이거 만져보고 싶은데 이렇게 손에 닿는 느낌을 보면 이런 가죽 소재들도 상당히 좋게 느껴져요. 센터 fascia 디자인은 뭐 어떤 차에서도 볼 수가 없었고, 그동안 현대차, 뭐 제네시스에서 볼 수 없었던 디자인입니다. 이쪽 부분은 플라스틱 한 판으로 되어 있는 버튼이 놓였고, 터치 아니에요. 그냥 버튼입니다. 이 가운데 부분 쪽은 터치예요. 햅틱 반응까지 있는 터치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는 필요한 부분들, 주로 많이 쓰는 부분들은 이렇게 물리 버튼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자, 아래쪽 부분도 디자인이 새롭게 꾸며져 있고, 이거 굉장히 예쁘게 만들어 놨네요.
크리스탈 세공한 것처럼 이게 두 개 다이얼을 예쁘게 만들어 놨습니다. 안에 조명도 넣어 놨고요. 이쪽 부분은 이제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 아직 USB-C 타입을 적극적으로 쓰고 있진 않네요. 이 안쪽에도 살짝 더 공간이 있고요. 이런 부분 잘 뽑아낸 것 같고요. 이 안쪽, 이게 마감재들이 상당히 좋아요. 구석구석 마감재들이 아낌없이 썼습니다. 에어컨 요 송풍구도 굉장히 강조한 부분인데 상당히 심플하게 송풍구를 만들어 놨고, 투싼 같은 경우도 여기서 간접으로 바람이 나오는데 이 차는 그런 것 같진 않아요. 오, 터치도 그냥 툭 누르면 돼요. 이 디스플레이는 터치도 돼요. 터치도 되는데 안 닿아요. 어깨를 붙이면 안 답니다. 어깨를 떼어야 이렇게 앞으로 와야, 자, 터치를 하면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차들은 이 다이얼을 쓰는 게 훨씬 더 편할 때가 있습니다. 스노우 모드, 좌우 기울기도 보여주고 이거 바퀴 조향되어 있는 각도도 보여주는 것 같네요. Snow, mud, sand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후륜에 eLSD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슬립 났을 때 좌우 토크를 자동적으로 배분해 주는 것도 있고요. 자, 그리고 일반적인 드라이브 모드에서는 컴포트 모드가 있고요, 스포츠 모드가 있고 스포츠 플러스가 있습니다. 스포츠 플러스에서는 주행 보조 시스템, 구동력 제어 시스템도 한 단계가 꺼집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같은 경우도 고속도로 환경에 내비게이션과 연동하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 앞차 거리 조절, 그리고 스티어링 보조까지 있습니다. 이 12.3인치 이 계기판도 지금 이제 3D 효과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잘 보이시나요? 3D 효과 돼 있는지. 자, 이런 식으로 달라집니다. 새롭게 또 들어간 게 여기 보세요. 여기 괴상한 버튼 하나 있죠. 요거 버튼 아니고 지문인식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문인식으로 시동을 걸지 않을까 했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 지문인식으로는 요거 있죠. 카페이, 제네시스 카페이 하는 게 요 지문, 실제로 제네시스 타시는 분들 중에서 이 카페이 기능을 쓰시는 분이 얼마나 많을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요즘은 이제 이런 connected 서비스가 굉장히 확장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발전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요 위쪽으로는 이 운전자를 감지해주는 센서까지 있습니다. 운전자가 뭐 자고 있다, 눈을 감고 있다, 뭐 이런 것들을 감지해서 경고도 알려주는 센서도 있습니다. 제네시스만 있는 게 아니라 뭐 BMW나 뭐 다른 브랜드들 다 하고 있어요. 자, 시트는 앞뒤로 되고요. 마사지까지도 있네요. 에르고 모션 시트 적용돼서 지금 마사지 기능까지 있고, 옆구리 조여주는 부분도 있습니다. 요추 조절도 있고요. 그리고 스포츠 모드, 스포츠 플러스 모드 놓으면 옆구리 이렇게 자동으로 쫙 조여주는 거, 그런 것들도 됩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그래픽이 많이 새로워졌습니다. 이런 카페트 같은 경우도 지금 이게 옵션을, 실내 옵션을 굉장히 비싼 걸 하면 이런 카페트가 들어오는데, 카페트도 마감 이런 부분들도 상당히 잘 해놓은 것 같고, 페달도 이 스포츠 모델에는 저렇게 격자무늬 새겨져 있는 페달이 들어가네요. 다른 색상도 한번 볼까요? 이 차는 스포츠 에디션이 아니라서 휠도 디자인이 조금 다르고, 이 아래쪽 특히 머플러 디자인이 다르죠. 아까 스포츠 모델들은 요 밑에 라인들도 조금씩 뭔가 덧대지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매끈하게 떨어지는 디자인 취하고 있고요. 머플러 지금 오각형으로 되어 있는 머플러, 요 디자인이 더 저렴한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이 스포츠 모델은 여기 이제 디퓨저들이 조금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건 없네요. 양쪽에 있는 램프는 후진할 때 이제 가이드 보여주는 불 들어오는 램프고요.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아까 스포츠 모델과 다르게 여기도 이제 반짝이는 크롬 들어갔네. 반짝이는 크롬인데 그 은색으로 막 반짝반짝 하는 게 아니라 살짝 톤이 죽어 있긴 합니다. 살짝 톤이 죽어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화사한 톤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차 분위기랑도 잘 맞는 것 같고, 스티치한 것도 색상 잘 맞춰서 했고, 이 헤드라이너 부분, 필러 부분이랑도 색상이 잘 어울리게 만들어 놨고요. 이 ambient light가 이런 식으로 밑에도 들어오고요. 그리고 이렇게 센터 fascia에도 들어옵니다. 자, 저희가 이동을 해서 마지막으로 디젤 모델을 보여드릴 텐데, 이 휠 같은 경우도 지금 이 18인치부터 21인치까지 선택할 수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타이어도 아마 조금씩 다를 텐데 지금 미쉐린 프라이머시 투어 AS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지금 이게 21인치 휠이에요. 보통 이 제네시스 현대차가 제로백 공개 안 했거든요. 최근 들어서 제로백 공개를 하고 있는데 3.5 터보 같은 경우는 이제 launch control이 있어요. Launch control 사용해서 4륜구동 모델을 달리게 되면 5.1초 나온다고 합니다. 이 차는 디젤 모델이라 머플러가 없죠. 머플러가 뚫려 있는 부분이 없고 저 오른쪽 밑으로 바닥을 향한 머플러가 이제 있습니다. 요거는 뭐 이제 구멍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부분. 자, 신발을 벗고 일단 되게 낮죠. 낮아요. 차가 경쟁 독일차와 비교했을 때도 좀 디자인적인 요소를 좀 강조하다 보니까 차가 굉장히 낮아서 투싼은 여기서 막 요가하고 그러잖아요. 이 차는 뭐 그런 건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앉은 키도 작은 편인데, 자, 이렇게 대각선으로 누워야 될 것 같은 느낌? 이렇게 대각선으로 누워야 성인 남자는 잘 수 있다는 부분. 요즘 이제 코로나가 다시 대유행을 하고 있는데 구독자분들도 개인위생 철저히 하시고 사람 많은 곳 조금 자제해 주시고 힘드시겠지만 조금만 버텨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겨울철 안전운전도 하시고요. 저희는 이제 다음 주 GV70 시승행사 영상 혹은 라이브를 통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모터그래프 김상영이었습니다.